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미안하다는 말을 전합니다. 우리 7반 학생들이 목요일 오전에 수업을 들었어야 했는데 선생님이 실수로 올리지 못해서 수업이 지연되었어요. 우리 7반 학생들 미안해요. 자, 오늘도 교과서와 필기구 3강 PPT 그리고 3강 충담사 창기파랑과 양주동 선생님의 해석 자료까지 출력하여서 수업을 시작해야겠죠? 준비가 아직 안 되어 있다면 영상 멈추고 준비해서 오세요. 175쪽입니다. 여러분 그림을 보니까 노란색 바탕에 그림이 있네요. 달이 있고 잣나무가 보이네요. 잣나무 보이나요? 그리고 구름이 있고 달에 비친 <clears throat> 말을 타고 있는 활을 쏘고 활을 딱 이렇게 활시위를 당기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아무래도 화랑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 175쪽의 생각열기 질문을 보면 화랑에 대해 알고 있는가 질문하고 있네요. 여러분 아마 한국사 중학교 때도 배운 내용을 통해서 화랑에 대해서 알고 있을 거예요. 화랑은 신라 때에 청년 수양단체로 인재를 선발할 목적으로 만든 조직이죠. 귀족 집안의 자제 중에서 용모가 준수한 자를 모아서 심신수련과 학문 수양 등을 연마시켰어요. 여기 화랑 출신 중에서 훌륭한 장군들이나 충신들이 여럿 배출되었다고 합니다. 신라의 왕들이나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김유신 장군도 화랑 출신이에요. 자, 바로 여러분 두 번째 질문을 볼게요. 한글이 없었던 시대에는 우리말을 어떻게 기록했을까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알겠지만 한자를 빌려서 우리말을 표기했죠. 이렇게 다른 나라 문자나 언어를 빌려 쓰는 것을 차용이라고 해요. 그리고 차용해서 쓰는 글자를 차자라고 해요. 차자. 차라는 글자는 빌릴 차예요. <clears throat> 글자를 빌려 쓴다는 거죠. 그런데 한자는 뜻글자이고 중국의 말을 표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글자여서 우리말을 옮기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우리말에 가깝게 표기하기 위해서 어떤 글자는 뜻을 빌려 적고 어떤 글자는 음을 빌려 적었어요. 자, 이런 방법이 차자 표기인데 이 차자 표기법 중에 향찰이라는 표기가 있었어요. 이것은 신라시대 때 쓰였던 표기 방법인데요. 이 향찰로 쓰인 노래가 있으니 그것을 향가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오늘 향가 창기파랑가를 배울 거예요.
자, 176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아까 175쪽에 제시되어 있어서 176쪽에는 작품에 대한 그림은 보이지 않네요. 제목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창 기파랑가입니다. 제목에 대해서 풀이를 선생님이 지금부터 할 거니까 여러분이 받아 써야 합니다. 먼저 찬자는 기리다, 찬양하다 라는 뜻이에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굉장히 뭔가 그 능력이나 뭔가 그 사람이 엄청난 업적이 있어서 그 사람을 막 기리고 높이고 싶을 때 우리가 누구에게 찬사를 보내다 이런 말을 쓰죠. 이때 쓰는 찬사의 찬자가 바로 이 찬자예요. 기리다, 찬양하다. 자, 그 다음에 기파. 처음 들어본 사람도 많을 거예요. 예. <laughs> 기파는 사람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 랑은 화랑할 때 랑자예요. 근데 랑이란 뜻은 뭐 남편, 낭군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여기서는 화랑의 랑자로 쓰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풀어서 제목을 해석해 본다면 기파랑이란 화랑을 기리는 노래, 기파랑이라는 화랑을 찬양하는 노래 라는 뜻이죠. 자, 지은이가 옆에 충담사라고 되어 있죠. 충담이라는 승려가 신라시대 때 살고 있었고요. 이 작품 관련 그 지은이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바로 앞부분에 짧은 영상, 2분짜리 영상을 실어 놓았으니까 여러분이 거기를 보도록 하세요. 신라시대 때 경덕왕이 살고 있었고요. 경덕왕이 그 나라를 잘 다스리고 싶고 백성을 평안하게 하고 싶은 그런 열정을 갖고 있는 왕이었는데요. 이 충담사가 찬 기파랑가를 굉장히 잘 지었다는 소문을 경덕왕이 들었어요. 그래서 충담사를 불러서 너가 찬 기파랑가 쓴 사람이냐라고 하니까 그렇다고 하죠. 그러니까 충담사에게 그러면 백성을 평안케 하는 노래를 지어달라라고 하니까 안민가를 지어주었다라는 그런 설화가 삼국유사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게 영상의 내용에 나옵니다. 자, 여러분 찬 기파랑가는 향가예요. 여러분이 향가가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실어놓은 PPT 보면서 하겠습니다. 향가의 그 PPT 2쪽을 보면 세 번째 슬라이드고 2쪽을 보면 향가가 무엇인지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향찰로 표기된 거예요. 향찰로 기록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향가는 형식이 세 가지가 있어요. 사구체, 팔구체, 십구체 보이죠? 그래서 사구체는 4줄짜리고요. 팔구체는 8줄짜리고 십구체는 10줄짜리예요.
여러분, 아까 선생님이 뭐 표기 방식 그 175쪽의 질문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빠르게 설명을 했는데요. 여러분이 혹시 기록 못하거나 놓쳤을까봐 다시 언급을 하는데요. 문자나 다른 나라 언어를 빌렸으면 차용, 그 다음에 차용된 그 표기를, 그 글자를 차자라고 하고요. 차자, 우리는 우리말을 더 잘 옮기기 위해서 한자의 뜻과 음을 빌려 적었는데 한자의 뜻과 음을 빌려 적은 것, 그런 표기 중에 향찰이 있었던 거예요. 신라시대 때는 향찰을 썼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향찰로 적은 노래를 향가라고 하고 향가의 종류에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시구체는 어떤 특징을 지니고 있느냐? 가장 잘 다듬어진, 가장 형식이 잘 갖추어진 것이 시구체예요. 그 중에서도 시구체. 이 시구체를 여러분 적어주세요. 다른 말로 사뇌가라고 합니다. 사, 그 다음에 우리 머리, 뇌 할 때 똑같은 뇌자를 쓰면 돼요. 뇌, 가. 이 사뇌가는 서정성이 아주 잘 드러나는 작품이에요. 시구체는 사뇌가고 사뇌가는 서정성이 잘 나타나요. 자, 우리 지금 배울 참기파랑가도 시구체 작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향가는요, 해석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무슨 말이냐면요, 향찰로 쓰여 있어서 향찰은 한자를 그대로 적은 게 아니라 그 당시 쓰던 사람들의 우리말에 맞게 개조를 한 거예요. 변형시켜서 한자를 썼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는 또 신라시대 때 썼던 말들과 좀 많이 달라졌을 거 아니에요. 같은 우리말이지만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그래서 해석하기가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국어학자들이 계속 연구를 해서 지금 우리가 배우고는 있는데 학자마다 조금 해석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읽을 해독은 김한진 선생님이 해독하신 건데요. 이전에는 양주동 선생님이 해석하신 것도 많이 봤는데 오늘은 교과서 실린 대로 김한진 선생님의 해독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작품을 보면, 자, 작품을 볼 때요. 교과서 176쪽을 보면은 제일 왼쪽에는 그 향찰이 쓰여 있죠. 이건 원문이고요. 그 옆에 조금은 우리말인데 어색해 보이는, 예를 들면 느껴본 바람에 라고 시작하는 거 있죠. 이것은 15세기 표기를 따른 15세기 표기에 맞게 표기한 것이고요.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제 현대어 버전으로 된 것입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모래가른 물가에 기랑의 모습이오시여. 아, 제 첫 번째 줄부터 볼게요. 흐느끼며 바라보매 이슬 밝힌 달이 흰구름 따라 떠간 언저리에 모래 가른 물가에 기랑의 모습이올시여 수풀이여. 자, 여기까지 끊어주세요.
자, 시적 화자가 흐느끼며 바라봅니다. 무엇을요? 이슬 밝힌 달을요. 그리고 모래 가른 물가도 바라보네요. 자, 가르다라는 의미는 사전적 의미를 그대로 해석한다면 모래를 가른 물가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기랑의 모습이라고 했으니까 시적 화자가 달이나 물가를 보면서 기랑의 모습을 떠올리고 있네요. 기랑의 모습인가 라고 생각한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슬 밝히는 환한 달이 흰 구름을 따라 떠갔다고 했어요. 떠간 언저리에라고 했어요. 떠간 것이죠. 가버린 거예요. 물가에서도 기랑의 모습인가 하고 보는데 뭐라고 돼 있어요? 기랑의 모습이올시 했는데 수풀인 거예요. 자, 그러면 계속 기랑인 줄 알았는데 수풀이고, 그리고 흐느끼면서 바라보았다고 했죠. 자, 대부분 모든 해석은요, 모든 찬 기파랑가의 해석은 이 부분에서는 동일한데요. 기파라는 하랑이 이미 죽은 다음에 그 죽은 이를 기리는 노래라라고 해석을 해요. 자, 이 시적 화자는 죽은 기파랑을 기리면서 그가 그리워서 흐느끼면서 달을 보니까 그가 떠오른대 그 달이 사라져버리고 물가에서 그를 보지만 그를 봤다고 생각했는데 수풀이고, 자, 그래서 그는 이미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기에 그래서 시적 화자는 슬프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죠. 그래서 여기 1행 또는 1구부터 1, 2, 3, 4, 5, 5구까지는 좀 시적 화자가 이 기파랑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그가 없는 것을 슬퍼하고 안타까워하는 내용이 나와요. 자, 이제 6구부터 가볼게요. 여섯 번째 줄이죠. 1호라는 말이 보이죠. 자, 1호라고 해석하는 것은 김한진 선생님의 해독에서만 나타나는데요. 시적 화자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냇물의 이름이 1호인 거예요. 1호. 자, 적으세요. 냇물의 이름이라고. 광양에 섬진강이 흐르듯이 지금 시적 화자가 위치한 곳, 그 위치한 곳 냇물이 있는데 그 냇물의 이름이 1호였던 거죠. 1호 내 자갈벌에서, 자갈벌이란 말도 여러분이 별로 많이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자갈벌은 추측컨대 갯벌 있잖아요. 갯벌. 갯벌 중에 진흙갯벌도 진흙으로 된 갯벌도 있고 모래갯벌 등이 있는데 자갈이 많은 갯벌을 이르는 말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장소에 낭이 지니시던 마음의 갓을 좇고 있노라 라고 돼 있죠. 자, 갓이라는 말에 끝이라고 적어주세요. 끝. 끝.
자, 그러면은 그렇다면 기파랑이 지니던 마음의 끝, 그 마음의 자세를 내가 좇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좇는다, 좇다라는 말은 따른다는 뜻이에요. 선생님이 여러분이 이 단어를 잘 모르고 있을까봐 그 파워포인트, 네, 파워포인트에 보면 좇다라는 말 뜻을 선생님이 실어놨어요. 남의 말이나 뜻을 따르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나는 그 기파랑의 마음을 나는 좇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끊어주세요. 그러면 뭐예요? 처음에는 기파랑을 그리워하면서 그가 없는 것을 안타까워했다가 내가 지금 자갈벌에 있는데 내가 그 사람 따르고자 해 라는 자신의 심정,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 9, 9, 9와 19, 9행과 10행을 여러분 같이 보겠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 묶어서 낙구라고 적어주세요. 낙구. 낙구라고 적어주세요. 자, 이 아야라고 시작하죠. 아 또는 아야라고 시작하는데 이 부분 여러분 동그라미 치고 감탄하는 부분입니다. 감탄사라고 적어주세요. 자, 선생님이 적으라는 말을 안 해도 선생님 설명한 내용에서 여러분이 새롭게 알게 되었거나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모두 적어두어야 합니다. 잣나무 가지가 높아 눈이라도 덮지 못할 고깔이여. 자, 잣나무는 소나무과예요. 자, 소나무나 잣나무는 사시사철 푸르름을 유지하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또 어때요? 지조, 절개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가 있잖아요. 있어 왔죠. 옛날에 전통적으로. 그래서 지조나 절개의 상징적 소재로 이 잣나무나 소나무가 잘 쓰여요. 겨울에도 시들지 않고 푸르름을 유지하면서 그 겨울이라는 것을 어떤 시련이나 어려움으로 생각했을 때 그 시련이나 어려움을 굴하지 않고 그 어떤 높은 정신 그런 것들을 유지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죠. 잣나무 가지가 높아서 눈도 덮을 수 없다고 하는데요. 자, 고깔이란 말이 나오죠. 이 고깔은 지금 두 가지 의미 생각할 수가 있어요. 고깔을 나무갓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나무갓은 네, 나무에서 가지와 잎이 많이 달려있는 줄기의 윗부분. 그러니까 잣나무 가지가 높아서 눈도 못 덮는다. 그 잣나무의 그 나무갓 부분을 못 덮는다. 이렇게 고깔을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옛날 화랑들은 모자를 썼거든요. 그 화랑의 고깔을 이르는 말로도 볼 수 있어요. 그 잣나무가 지금 화랑의 어떤 인품, 기파랑의 인품 이런 것들을 지금 의미한다고 볼 수 있죠.
자, 여러분 보통 우리가 눈 좋아하고 새하얀 눈 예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 지금 요 노래에서는, 이 시에서는, 이 향가에서는 눈이 그런 의미로 쓰인 게 아니죠. 자, 잣나무 가지가 높아서 눈이 덮을 수 없다 라는 말은 잣나무는 높이고 눈은 부정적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이죠. 잣나무로 비유되고 있는 기파랑을 높이기 위해서 이 표현이 쓰인 거예요. 잣나무로 비유되고 있는 김파랑의 정신, 인품을 높이기 위해서 이 표현이 쓰인 거예요. 눈도 덮을 수 없는 존재다. 겨울에 대다수의 나무는 추워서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서 시들고 이파리가 다 떨어지고 가지마다 눈이 높게 쌓이는데 이 잣나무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 객관적인 사실을 떠나서 문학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여기서 눈은 시련이나 역경을 의미해요. 시련, 역경. 그런데 그것을 굴하지 않고 높이 꼿꼿하게 솟아있는 잣나무, 잣나무 갓. 이것이 곧 기파랑의 인격, 인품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작품의 내용을 살펴보았어요. 자, 선생님이 앞에서 5줄, 5구 거기 묶고요. 그 다음에 세 줄, 그러니까 6, 7, 8 줄을 묶고 마지막 9, 9, 10줄을 끊어서 보았죠. 자, 김한진 선생님 것을 해독을 볼 때는 이렇게 세 단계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 마지막 2구가 낙구의 기능에 대해서 잠깐 우리 알아볼게요. PPT를 보면 자, 이 낙구는 19채 향가라면 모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19채 향가의 특징 중에 낙구가 있는 거예요. 구행, 즉 구구부터 시작을 할 때 아 또는 아으 이런 걸 꼭 넣어서 시작하거든요. 아무래도 당시에는 소리내서 읊었기 때문에 감정을 마지막에 고조시키기 위해서 이를 넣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아예 형식으로 고정된 거죠. 자, 기능면을 보면 알겠죠. 정서적 고양이라고 되어 있죠. 고양은 높인다는 얘기, 정서적으로 높이기 위해서. 그런데 이렇게 마지막에 아으 또는 아 나타나는 형식이 정말 놀랍게도 신라 시대를 훌쩍 뛰어넘어서 고려 시대를 지나서 조선 시대에 이르면 다시 나타난다는 거예요. 조선 시대의 시조나 가사 갈래에서 마지막 부분에서 아 또는 아으 같은 감탄사를 잘 놓곤 했어요.
자, 이것을 보면 우리 문학이 시대를 넘어서 이어지고 있구나, 전통이 이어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마치면 좋을 텐데 우리가 김한진 선생님의 해독만 보면 이 작품이 양주동 선생님의 해석으로 나타나게 되면 막 잘 모르고 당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양주동 선생님의 해석까지 보고 갈 거예요. 해독까지. 자, 양주동 선생님의 해독은 선생님이 준 3강 그 자료를 보면 여러분 나와 있죠. 네, 그거를 출력을 미리 해놨어야 했어요. 아니면 여러분 화면상으로도 꼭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양주동 선생님의 해석을 보면 양주동 선생님은 이렇게 해석하십니다. 네, 양주동 선생님의 해석을 보면 보이나요, 여러분? 네. 열침에 나타난 달이 흰 구름 따라 떠가는 것이 아니냐. 새파른 냇가에 기랑의 모습이 있구나. 이로부터 냇가 조약에 낭이 지니시던 마음의 끝을 따르련다. 아, 자까지 높아 서리를 모를 화랑이여. 네, 선생님이 조금 빠르게 읽었는데요. 자, 여러분 바로 이제 그 본문 해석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 해독은 김한진 선생님이 해독한, 김한진 선생님은 어떻게 해독하셨냐? 한 사람이, 한 시적 화자가 쭈루루 독백체로 혼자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해석을 했는데, 그것과 달리 양주동 선생님은 시적 화자가 달과 달이란 존재와 문답, 서로 질문하고 답하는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게 차이가 있어요. 큰 차이가 있어요. 자, 열침에, 여러 젖침에 나타난 달이 흰 구름 따라 떠가는 것이 아니냐. 자, 여기까지 여러분 끊으세요. 1구부터 3구까지 끊는 겁니다. 이게 시적 화자의 지금 물음이에요. 먼저 끊는 것을 먼저 하자면 1구부터 3구까지가 시적 화자의 물음, 4부터 8구까지가 달의 응답, 4부터 8구까지 달의 응답, 9부터 10까지는 화자의 독백이에요. 자, 여러분 적었죠? 그러면 화자가 너 달아, 너 지금 흰 구름 따라 떠가는 거 아니야? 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흰 구름 따라 가고 있는 거니? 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자 달이 답하는 거죠. 새파란 냇가에 기랑이 모습이 있구나. 냇가 조약에 낭이 진시던 마음의 끝에 따르련다. 자, 이 말은 냇가에 기랑이 모습이 있는 것 같아. 그러면서 나는 그 냇가 조약에서 냇가 조약에 그 낭이 지니시던 마음의 끝을 나는 따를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달이 나는 흰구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낭의 모습을 찾고 있고 낭의 그런 모습을, 마음의 자세를 본받고자 하는 거야 라는 말을 지금 달이 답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달은 모든 사물을 비춰주는 그런 광명한 존재예요. 달도 우리 문화 작품에서 되게 이상적인 존재로 잘 그려지거든요. 근데 그 달이 되게 어떤 신명한 존재, 이상적인 존재인 달이 기파랑을 따르고 싶다고 했으니까 기파랑이 얼마나 인품이 훌륭하고 깨끗하고 하다는 것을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대답을 들은 화자도 기파랑의 인품을 다시 생각하면서 아, 자까지 높아 서리를 모르 하랑이여 라고 감탄하면서 마치고 있어요. 자, 서리를 모른다는 것은 아까 눈이 쌓이지 못한다는 의미와 같은 거예요. 서리가 여기서 뭘 의미하는 거예요? 시련과 역경인 거예요. 어려움인 거예요. 근데 그것을 모른다는 것은 잣가지는 잣나무 가지예요. 그러면 시련과 역경에 굴하지 않고 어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하는 그런 정신을 갖고 있다. 그 존재가 기파랑이다 라면서 기파랑을 예찬하고 있는 거예요. 자, 잣나무 가지가 높다는 것은 결국에는 그러니까 겨울에도 쓰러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추위를 견디면서 푸르름을 유지하는 그런 잣나무 가지의 속성에서 깨끗하고 고결하고 흔들리지 않고 지조와 절개를 지키는 기파랑의 인품을 비유한 거죠. 자, 이렇게 작품은 끝나는데요. 작품에 등장하는 소재의 상징적 의미를 보면서 우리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게 좀 김한진 선생님과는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지금 알려주는 거예요. 달하고 잣까지는 선생님 설명을 했기 때문에 냇가와 조약돌만 보면 되겠죠. 냇가는 새파란 냇가라고 했어요. 자, 냇가가 흐릿한 냇가가 아니라 새파라니까 깨끗하고 맑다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 기파랑의 인품이 깨끗하고 맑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냇가에서 낭의 모습이 보인다고 했죠. 자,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그리고 조약돌은 왜 나왔을까요? 자, 조약 또는 조약돌은, 자, 여러분 냇가에 여러분 다 놀러 가봤잖아요. 계곡에. 그럼 조약돌 모양이 어때요? 굉장히 동글동글 매끄럽죠. 근데 또 쥐어보면 딱딱하죠.
자, 돌이기 때문에 아무리 매끄럽고 동글동글해도 딱딱한 것은 돌이라는 것이기 때문이죠. 안은 단단한데 바깥에는 둥글둥글 매끄러워요. 외유내강이 떠오르진 않나요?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기파랑이 속은 단단하고 강직한데 또 겉으로는 부드럽고 유한 인품을 지녔다. 이런 것을 지금 표현하기 위해서 조약을 가져온 거예요. 자, 그렇다면 네, 여기도 그 인심으로 나와 있죠. 원만하고 강직한 성품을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말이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찬 기파랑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자, 오늘 필기한 내용을 여러분 교과서 176쪽의 부분을 찍어서 올려주고요. 그리고 과제 하나 나갑니다. 오늘 자연물의 특징을 따와서 특정 대상을 상징하거나 비유하는 표현으로 표현하는 것들을 배웠잖아요. 잣나무가 사시사철 푸르름을 유지하고 곧게 솟아있는 모습에서 기파랑의 인품을 표현한 것들, 이런 것들 배웠죠. 자, 여러분도 자기 자신 혹은 자기 자신이어도 좋고요. 가까운 사람 한 명을 선택해서 그 사람의 성격이나 인품을 표현할 수 있는 자연물을 찾아서 비유적 표현을 써서 한번 표현해 보세요. 자, 다시 한번 알려줄까요? 여러분 자신이나 가까운 사람 한 명을 골라서 그 사람의 성격이나 인품을 표현할 수 있는 자연물을 찾고 그 자연물을 가지고 그 사람을 표현하는 비유적 표현을 한번 써보는 거예요. 짧게 두세 줄요. 176쪽 윗부분이나 아랫부분 여백 있죠? 거기에다가 여러분 필기한 내용과 그리고 선생님 방금 내준 과제를 같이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문학 감상 능력과 표현력을 키우기 위한 과제입니다. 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